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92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기로 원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본문으로 사랑의 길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손양원 목사님의 별명이 뭐였습니까? 사랑의 원자탄이었죠. 그렇죠? 사랑의 원자탄. 근데 저는 사랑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나 은유 가운데 원자탄은 좀 약간 언밸런스한 것 같아요. 좀 약간 뭐가 어색하지 않습니까? 보통 사랑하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랑은 마치 초콜릿 같습니다. 달콤 쌉쌀한. 동의되시죠? 그렇죠? 사랑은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 같아요. 느낌이 오시죠? 따뜻하고 그 먹으면 마음이 편하 푸근해지는 그런 마음들. 사랑은 많이 묘사하는 것이 하트같이, 또 다른 핑크빛 이렇게 하면 좀 이렇게 아 그렇구나 싶은데, 원자탄은 뭡니까? 무시무시한 무기인데 왜 이렇게 묘사했을까? 이 표현이 나오기 직전에 사람들이 원자폭탄이 히로시마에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엄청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파워 앞에요, 경악과 공포감을 느꼈단 말이에요. 폭탄 하나 터지니까 도시 하나 그냥 지도상에서 사라져 버렸잖아요. 이 강력한 힘, 이 폭탄 터졌던 이야기 듣고 사람들이 뭡니까? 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막 심장이 멎는 것 같은 그런 강력한 것들 느낌을 받았을 때, 원수를 용서하여 아들 죽인 원수를 용서하여 양자 삼은 모습 보면서 똑같이 뭡니까? 이런 충격을 받았다는 것이죠. 예, 사랑에 힘이 있다는 것은, 능력이 있다는 것은 다들 인정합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봤는데 이 형제분이 학창시절부터 줄담배였어요. 꼴초였어요, 꼴초.
그런데 인생의 절반 이상을 피웠던 그 담배를 자식이 태어나니까요, 그 순간에 딱 끊더라고요. 와, 사랑의 힘 느껴지시죠, 여러분? 바보온다를 나라를 구한 장군으로 만든 게 무엇입니까? 바로 평강공주의 사랑이죠, 그렇죠? 공주의 지위를 버리고 그 남자를 사랑해서 이렇게 잘 내조를 해가지고 장군 삼은 그 힘이 바로 사랑이죠. 또 반대 경우도 있습니다. 대영제국의 왕이었던 에드워드 8세, 왕관을 버린 이유가 뭐예요? 한 이혼녀를 사랑해가지고 사랑 때문에 왕자 그 권력도 버릴 수 있다. 이게 사랑의 힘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사랑의 힘에 대해서 다들 인정하면서요, 감동받고 박수를 칩니다. 근데 저는요, 이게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참 사랑을 이해하는 어떤 장애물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면요, 감동받고 좋은 것이요, 인정 다 해요. 힘이 있어라고 인정해요. 그렇죠? 하지만 거기까지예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한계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너머가 진짜 사랑인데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봐도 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내 인식 범위를 뛰어넘어 버리니까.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 그 책의 저자가 이런 표현을 해요. 위대한 것의 적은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좋은 것에 사람들이 그냥 머물러 버리고 거기 끝이라는 거죠. 한 단계 더 도약하려야 되는데 좋은 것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냥 거기 머무른다는 거예요. 사랑은 좋은 것이요. 아, 사랑은 힘이 있지. 거기서 그냥 감동받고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그런데 사랑도 한계가 있어라고 딱 이렇게 자기 규정을 짓죠. 어떤 식으로요? 사랑은 좋지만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더라고. 뜨겁게 사랑하다가 사랑이 점점 어떻게 됩니까? 식어가더라고. 과학자들 이야기하죠. 사랑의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이 겨우 900일밖에 안 된다고. 사랑의 힘은 강력하지만 한계가 있어. 야, 무슨 사랑의 전부야. 사랑만으로는 부족해. 이런 마음이 다 있잖아요. 사랑은 참 좋은 것이지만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아. 이런 마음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요, 사랑하면서도 우리는 이렇게 해야죠. 이 사랑을 이 사람이 받아야지 계속해서 사랑할 수 있어. 사랑은 상호적이지. 상호 반응이 필요한 것이지. 일방적인 사랑하면 지칠 수밖에 없어. 그 사랑 오래 가지 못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사랑을 계산합니다.
사랑을 가지고 밀당을 합니다. 어떤 식으로요? 내가 이 사람한테 사랑을 줘봐요. 이 사람이 사랑에 대한 반응을 충분히 한 사람이면 지속 사랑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내 명단에서 이 사람을 지워버리죠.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합니까? 사랑하고 난 다음에 많은 후유증이 발생합니다. 즉 본전 생각 때문에 섭섭함이 밀려옵니다. 내가 이처럼 사랑했는데 이 사람 내 사랑을 몰라주네? 섭섭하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난 다음에 더 많은 갈등이 생깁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왜 교회는 그렇게 많이 싸우냐고, 갈등이 많냐고, 분쟁이 많냐고. 왜요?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아예 무관심해버리면요, 갈등 안 생깁니다. 적당 거리 두고 사는데요, 그렇게 막 이해관계가 충돌할 게 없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거죠. 아, 내가 이 김 집사를 사랑했는데 김 집사가 나한테 뒤통수를 치네? 열받는다. 내가 사랑을 표현했는데 뭐예요? 내 사랑을 오해하네? 내 호의를 오히려 무시하네? 열받는다. 저는 이런 감정이 부모 자식 관계도 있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는 부모는 무조건 사적인 사랑이야 라고 사랑의 환상을 가졌었는데, 제가 막상 부모가 되어보니까 제 그릇이 작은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때로는 섭섭할 때가 있어요. 애기 때는 괜찮아요. 뭐 성준이 때는요 막 속상해도 괜찮아요. 근데 좀 머리가 굵어지면 뭡니까? 섭섭해요. 서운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 마음 좀 공감이 돼요. <laughs> 여러분, 사람들이 왜 개를 키웁니까? 머리 검은 짐승은요 나중에 <laughs> 거두는 게 아니라고 배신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요, 강아지는 그렇지 않으니까. 저는요, 우리가 사랑에 대한 나름대로 어떤 갖고 있는 어떤 개념들이 진짜 참사랑이 뭔지를 이해하는 것을 가로막는 걸림돌이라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랑을 발견하고 나면요, 원자탄을 본 것처럼 경악을 느끼는 거예요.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냥 감동받고 눈물 흘리는 정도가 아니라 다리 후들후들 떨리면서요, 도대체 이게 뭐야? 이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한참 세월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사랑을 처음 목격했던 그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은 것 같아요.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요한 사도였던 그 감정을 한번 여러분 한번 느끼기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예, 진짜 사랑, 사람들이란 사랑 말고 휴머니즘적인 사랑 말고 그냥 불쌍히 측은지심 사랑 말고 하나님의 사랑이 와 이렇게 나타났구나, 십자가를 보면서 야, 사랑이 바로 여기 있구나. 그 외치는 거야, 사람들한테. 봐라, 와서 봐라. 이게 바로 진짜 사랑이야. 우리는 아직까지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어. 사랑, 바로 이게 사랑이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어떻게 나타난 줄 알아? 십자가에서 그 고통 가운데, 그 극단적인 희생 가운데 이렇게 표현되어졌어. 이 십자가 뭘 이야기한 줄 알아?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다는 거야. 우리 이처럼 사랑한다는 거야. 어디까지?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내어주기까지 우리 이처럼 사랑한다는 거야. 사랑을 목격하고 난 다음에 그 원자탄을 보고 난 다음에 충격에 빠진 것처럼 지금 그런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한날 사랑하시지, 그래 나 사랑하는 거 맞아, 아이 감사해, 그 끝이만. 이건 여러분 아직도 그 사랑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그 하나님 사랑을 알게 되면요, 바로 오늘 요한처럼 사랑의 원자폭탄이 터진 것을 보면 충격에 빠지는 바로 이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 비로소 우리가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 이 십자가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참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사랑은요, 여전히 자기중심성이 내재되어 있는 인간계에서 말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그 신계에 속하는 그 사랑, 그 완전한 사랑, 무한한 사랑, 정말 우리가 우리 사랑의 사고방식 완전히 깨트려버리는 그 압도적인 사랑 앞에 굴복하는 순간부터 뭘 깨닫게 됩니까? 야, 나는 사랑할 수 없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비로소 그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요, 절대적 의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로 인한 우리의 구원의 결과를 자꾸 바라보려 합니다. 아, 내가 죄가 다 용서함 받았고 구원받았고 그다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것마다 엄청난 큰 거죠, 그렇죠? 여기 바라보다 보니까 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시선을 가야 돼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감동받고 넘어가 버린다는 거예요.
진짜 기적이 뭔지 아십니까? 그 십자가의 결과물이 아니라 십자가에 표현된 사랑이에요. 그게 진짜 기적이에요. 아니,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할 수 있어? 이게 기적이란 말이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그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 인류의 구원이라는 대업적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동기가 뭐라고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무지무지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표현된 십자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결과에 주목하지 마시고 그 원인, 그 하나님의 마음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결과도 물론 너무 감사하고 고귀한 거지만 진짜 우리 감사할 건 뭐라고요? 하나님 우리를 참 사랑한다, 그거예요, 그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표현된 십자가의 사랑에 주목하게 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랑이 없잖아요, 우리 가운데. 한국교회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교회가 사랑이 부족해. 사랑을 좀 더 해야 돼. 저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랑이 부족해, 사랑을 좀 더 해야 되는 생각은요, 지금 내 안에 사랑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사랑을 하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사랑을 더 하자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는 관심 없어요. 그냥 겉으로 드러나면 되죠. 그 사랑 안에 이런 사랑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내가 지금 사랑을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섬김을 하고 있구나. 봉사를 하고 있구나. 참 잘했어. 난 잘한 사람이야. 착해. 자기 의. 이거 가능하잖아요. 봉사단체에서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자기 만족감. 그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측은지심. 영양실조 걸리는데 뭐 불쌍해, 안타까워, 아이고 마음이 아파. 그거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구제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휴머니즘적인 마음으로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요, 이것이 바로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 반드시 인간적인 사랑이 가는 곳에는요, 후유증이 발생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본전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 형제, 눈에 보이는 형제는 사랑 힘들지만 아프리카 난민 사랑하기 쉬운 이거 뭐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피드백이 오는지 우리가 안 와닿잖아요. 근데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해 보세요. 그 사랑에 내가 기대한 만큼의 반응을 합니까? 여러분, 자녀도 그렇게 반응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뭘 깨달았냐면요, 내 안에는 내 배 아파 나온 내 자식도 내가 사랑할 수 없구나라는 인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사랑에 완전 파산자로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 누구도 사랑을 용서할 수 없구나라는 어떤 마음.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 날 보고 아, 너 참 성격 괜찮구나, 너 따뜻하구나, 너 친절하구나, 그런 것에 속지 말고 진짜 나는 사랑이 없으면 깨닫고 난 다음에 뭡니까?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 안에 어떤 게 있습니까? 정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이 십자가 아래 나오잖아요. 퐁퐁. 그 순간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쓸데없는 가짜 웅덩이를 만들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자기 의로 사랑하는 사랑, 그 다음에 뭡니까? 측은지심을 한 사랑, 이런 게 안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고 난 다음에요, 정말 많은 후유증이 발생합니다. 저 자신도 그래요. 목회를 하면서 또 부모로서 사랑을 하면서요, 상처를 막 받아요. 상처를 받고 있다는 건 지금 뭘 의미합니까? 지금 제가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면요, 그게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십자가의 사랑은 어떤 거냐면요, 나는 절대적으로 채무자예요. 채무자. 채권자가 아니란 말이죠. 이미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으로 용서받았어. 1만 달러 탕감받은 자야. 그래서 뭐예요? 사랑이 흘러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한 건 뭐예요? 지금? 채권자잖아요. 내가 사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랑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그 사랑에 우리가 압도당했을 때 충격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켜가지고 사랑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야지 나중에 후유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바울이죠. 바울은요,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면서 그는 텐트 메이커로 보수도 받지 않고 막 선교 열심히 했어요. 근데 돌아온 게 뭡니까? 우리 고린도후서 우리가 지난 한 달 묵상했는데 뭐예요? 그 사랑했던 고린도 교인들이 영적 아버지인 바울을 향해서 당신 사도도 아니라면서 짝퉁이라면서 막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이 능력이 부족해서 사례를 안 받는다면서 이런 이야기 듣는 거예요. 지금 그 배신을 당하고 그게 한 번이겠습니까? 얼마나 많겠어요. 뒤통수 맞는 거, 사랑하고 난 다음에 오해받는다는 거예요. 사람 이렇게는 나중에요, 그 오해해가지고 오히려 막 마음이 상처 올 때 그게 어떻게 극복이 됩니까? 그러면요, 우리는 다른 대부분 사람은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나 이기적 살 거야 막 이러면서요, 아니면 사랑받을 사람한테는 사랑 줘야지 하면서 이렇게 장부 같은 거 막 기록한단 말이에요. 그게 채권자적인 사랑인데 바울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왜? 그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출발한 사랑이었거든요. 아, 내가 예수님을 핍박했던 죄인 중에 괴수인데 담에서 나를 찾아오셔가지고 나를 구원하셨고, 그것도 너무나 큰 은혜인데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이 사도의 직분 맡기셨구나. 그래서 뭡니까? 빚 갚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빚 갚으러 가면서요, 돈을 자 받으십시오 하면서 아, 난 잘하고 있어, 이런 마음 듭니까? 아니죠. 지금 빚을 갚고 있는데 무슨 그런 마음이에요. 오히려 빚 갚으면 오히려 이 빚을 갚게 해주신, 돈을 빌려준 상대한테 고마운 마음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근데 우린 자꾸 사랑을 하면서 뭐예요? 채무자 의식이 아니라 채권자로 한단 말이에요. 본전 의식 생각이 나가지고요, 막 분노에 안 알아준다고 속상해하면서. 즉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는 좀 더 사랑하지 않으면 문제가 아니라, 좀 더 사랑하는 게 해결책이 아니라 십자가로 돌아가야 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풍성히 느껴야 됩니다. 바울만 죄인 중 괴수입니까? 십자가 앞에 가면 주님의 그 처참한 어떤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들, 그 뚝뚝 떨어지는 그 살점 가운데 담겨있는 하나님 우리 향한 사랑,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 영원히 사랑하신 사랑, 그 순간 뭡니까? 아, 사랑은 변하는 거야. 우리가 만든 사랑에 대한 어떤 관념들이 다 무너져 버리죠. 그리고 이 진짜 사랑을 만나게 되면요, 압도당해가지고요. 지금 보세요. 요한이 수십 년이 지나도 아직도 그 안에서요, 그 사랑의 심장이 막 쿵쿵쿵 치고 있잖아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남들이 보기에 괜찮은 사랑을 하며 산다고 십자가 길을 걸어가는, 사랑 길을 걸어가는 거거든요. 나 지금 사랑 길을 제일 잘 걷고 있구나, 십자가 길을 잘 걷고 있구나 라고 착각에 빠지지 마세요. 내 안에 십자가에 기원한 사랑, 하나님의 기원한 사랑이 아니고 다른 사랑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십자가 길을 걷고 있지 않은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난 다음 섭섭한 마음이 들고 본전 생각이 나고 서운한 마음이 생기고, 그 다음에요, 인간적으로 그냥 하면서 나의 의를 갖고 있다면, 아, 난 잘하고 있어, 이런 마음 든다면, 여러분 채권자 마음이라면 지금 십자가 길을 걷고 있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이 사랑은 그냥 우리가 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기원한 그 마르지 않은 은혜의 샘에서, 사랑의 샘에서 사랑을 길어와서 하는 사랑을 서로 하면요, 그의 사랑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본다 그러죠. 그렇죠? 우리를 통해서. 다시 말하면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보지 못한 이유가 내가 인간적인 사랑으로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뭡니까? 사랑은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안 느껴지는 거죠. 우리가 느껴지는 거죠.
이 말씀과 저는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 말씀이 이게 해석적으로는 딱 와닿지는 않는데 묵상한 중에 제 마음에는 와닿았어요. 아, 그래. 우리가 정말 십자가에 기원한 그 순전한 사랑, 청결한 사랑, 깨끗한 사랑, 그리스도 중심적인 사랑, 나 중심 사랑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의 사랑, 그 진실된 사랑, 계산기 두드리면서 투자하는 사랑 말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만 내가 은혜 감격하면서 그걸 흘려보내게 될 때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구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구나. 저 여러분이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